오늘 날짜 기준으로 아실에 들어가서 최고가 아파트 이렇게 딱 서울에서 찍어보았더니만 묵동 신시가지 4단지 이 아파트가 19평인데 지난번에 11억 7천에서 13억 1천만 원으로 가격이 이렇게 반등해서 쭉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전에 쭉 올라갔다가 가격이 좀 확 떨어졌다가 지금 이제 회복해서 거의 뭐 전고점까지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구에 제가 또 사는 대구가 있겠죠. 대구의 최고가 아파트 최근 기준으로 딱 했더니만 수성구 범어동에 있는 힐스테이트 범어 최근에 14억 5천만 원 실거래가. 그러니까 대구도 지금 계속적으로 2, 3년 동안 떨어지고 있었죠. 떨어지고 있다가 역시 1급지, 3급지 이 대구의 랜드마크 아파트답게 가격을 회복하면서 전고점으로 계속 향해 가고 있는 이런 상황을 보면서 와, 저기에 19년도 8억 이럴 때 사놨으면 거의 더블 스코어까지 갔었는데 이런 생각을 아, 올 초 작년 말이 최저점이었네. 아, 너무 아쉽다. 또는 이게 더블 딥이야. 이거 뭐 더 떨어지는 거야. 이제 뭐 이거 약간 뭐 dead cat bounce야. 의견이 막 이렇게 막 양쪽으로 갈리겠죠. 결론은요, 시간이 지나면서 대장 아파트 전고점 회복은 시간 문제구나. 역시 사람들은 여기를 계속적으로 수요는 사고 싶어하는 사람들의 수요는 있다. 이런 여러 가지 생각들, 또 이런 생각도 하고, 두 번째는 모든 실물 자산이 이렇진 않겠구나. 역시 공부를 열심히 해서 좋은 위치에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수요가 탄탄하게 받쳐주는 곳에 부동산을 선택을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점점 그렇지 않은 곳에 있는 아파트와의 격차는 양극화가 점점점 심해지겠구나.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여러 가지 우리가 리스크가 있을 겁니다. 역전세, 또 폭락론 주장하시는 거 영상 보면 막 다 떨어질 것 같고 대한민국 망할 것 같잖아요. 그리고 세금 관련돼서 재산세, 종부세, 간주, 임대료 등등 하는 보유세, 내가 가지고만 있다 하더라도 내야 되는 보유세, 그리고 처음에 취득할 때 내는 취득세, 매도할 때 그 차액만큼 내는 양도세, 또 양도세 추가적으로 하는 중과세, 이런 여러 가지, 뭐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이런 세금 내시는 분들이 애국자인 것은 분명합니다. 그리고 다주택자를 바라보는 부정적인 시각, 적폐 세력이야, 너 때문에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는 거야, 이런 거 있죠. 그리고 내가 산 가격보다 떨어지는 것, 하락, 이런 여러 가지 부동산 투자를 함에 있어서 리스크가 있습니다. 부동산을 통해서 근데 부자가 되고 자산가가 되고 성공하신 분들 있죠. 여기 범주에는 개인이 들어갈 수 있고 법인, 단체, 대기업, 또 중견기업, 자산가, 또 연예인, 스포츠 스타 이런 분들 뭐 기사에 많이 나오죠. 정치인, 셀럽 등등 이런 분들 있죠. 등기, 처음에 소유, 또 가지고 있는 보유, 그 다음에 매도 해서 차익을 남기는 이런 과정을 몇 번은 타지 않으면 현실적으로 부동산 통해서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장기적으로 보유하고 소유하고 이런 걸 거치면서 매도하면서 단기 하락을 버티고 모두 앞에 이 말씀드렸던 이런 리스크들을 견디고 존버하는, 보유하는 동안 이제 세금 내고 역전세 리스크 당연히 있을 겁니다. 쉽지 않았을 겁니다. 불안하고 초조하고 걱정, 지금 저도 마찬가지지만 최근에 이런 역전세 상황을 겪어보신 분들은 밤에 잠이 안 오고 막 힘들죠. 집이 있어도 마음이 편안한 사람들은 아마 소수일 것입니다. 즉 매수, 자가로 내 명의의 부동산을 소유를 하지 않는다라면 나머지 선택은 당연히 우리가 어디서 길거리에서 잘 수 없으니까 선택해야 되는 것은 임대죠. 그것 또한 내 스스로의 선택입니다. 여러 이유가 있을 겁니다. 가격이 떨어질 것 같으니까 난 집 안 사. 하락에 대한 무서움, 세금 내기 싫어. 내 재산을 잃는 것 또한 너무 싫어. 공포야. 뭐가 됐든 간에 전세나 월세 임차를 하게 됩니다. 월세는 고스란히 쉽게 얘기해서 매달 월세 현금 꾸준히 계속적으로 지훈에게 돈을 내야 되는 것이고요. 주거비죠. 근데 월급 받아가지고 매달 매달 없어지는 돈이고, 전세는 내가 그 전세만큼 그런 목돈이 없다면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서 해야 되는데 그 이자나 원금 뭐 이렇게 계속적으로 내면서 또 은행 통해서 계속적으로 돈을 줘야 되는 거죠. 시간이 지나가지고 나이가 들고 내가 직장에서 은퇴나 퇴직할 시점은 그 누구 모든 절대 다수의 대한민국 국민에게 돌아오는 이런 딱 정해져 있는 그런 수순입니다. 월급을 내가 나중에 못 받는 퇴직 후에 와, 도대체 난 뭐 먹고 살지? 걱정을 하게 되는 거죠. 이 무주택자분들 중에서도 자산이 크게 없거나 현금 흐름 시스템이 없는 분들, 집을 소유하고 부동산을 소유한 사람들 대비해서 과연 마음이 편안하고 안정이 되어 있을까요? 더 불안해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오히려 더 직장, 근로소득에 더 계속적으로 집착하게 되면서 땀 흘려 번 돈, 그런 노동소득만이 신성한 거야. 투기꾼, 주택을 여러 가지 소유한 저 나쁜 놈들은 죄악인 거야. 다주택자들은 적폐 세력인 거야. 그런 나의 신념이 굳어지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나도 모르게요. 자, 인플레이션이죠. 길게 말하지 않아도 우리가 인플레이션을 다 개념 자체를 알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을 방어하고 헤지할 수 있는 수단은 대한민국 일반 국민들, 시민들 사이에서 부동산, 이것 또한 한 종목이었고 역사적으로도 그래왔었습니다. 인정을 해야 되는 것이고요. 공짜 점심은 없다라는 얘기가 있죠. 몇 년 전에 코로나가 막 유행하면서 이 전 세계적으로 거대하게 유동성이 막 시장에 공급이 되어버렸습니다. 덮친 격으로 부동산 쪽으로 봤을 때는 임대차 3법이 2020년도에 딱 법으로 통과돼버렸죠. 대한민국 전체 모든 지역이 막 대세 상승이다, 가즈아 전부 다 오른다. 전세 매매 가격 모두 다 동반 상승. 근데 최근에 다시 1, 2년 사이에 다시 그대로 쫙 올라갔던 상승분을 다 토해내고 반환하고 있습니다. 그 영광은 도대체 어디로 갔는지 모르는 채로 말입니다. 하지만 이제 그 책임은 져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 누군가는 말입니다. 자, 이제 대세 하락 조정 폭락기를 거치고 또 거래 멸종기라는 이런 시점을 지나고 있는 상황에서 처음에 영상에서 말씀드린 바와 그 사진 있죠. 1급지에 있는 각 지역에 있는 대장 신축 아파트들부터 점점 점점 전고점을 나도 모르게 회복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역시나 부동산, 공포, 폭락에 팔지 않았던, 그리고 또 무리하게 투자하지 않았던 자금력 있는 집주인, 임대인 분들은 버티고 있구나. 왜? 그분들은 역사적 경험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회복할 것을 예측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버틸 수 있기 때문에, 또 자금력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 문어발식으로 투자한 것이 아니고 내 집 한 채에서 안 팔고 그냥 실거주하면 되니까. 자, 시장에는 이런 사이클이라는 것이 존재를 하는 거죠. 중요한 것은 이 상황, 돈 있죠. 화폐, 신용 팽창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앞으로도 무한히 늘어나고 시중에 풀릴 것이라는 것은 이미 기정사실화 되어 있다. 언제까지? 실물 자산이 밑으로 곤두박질 치지는 않을 것이기 때문에 물가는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안 오르는 게 없다는 얘기입니다. 아파트라고 빌딩이라고 상가라고 토지라 해서 오르지 않고 계속 계속적으로 떨어지거나 한없이 막 조정되거나 막 폭락하지 않는다. 불가능할 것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습니다. 내가 과거에 또는 현재 한 선택이 미래의 내 모든 자산이나 경제적인 여건이나 상황을 결정을 하게 됩니다. 우리 모두 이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고 대한민국은 자본주의 사회, 자유 경제 민주주의 사회입니다. 열심히 아껴 모아서 실물 자산을 싸게 사서 장기 보유하는 전략으로 가야지만 인플레이션 이 쇼크를 방어할 수 있고 해지할 수 있는, 그리고 내 노후 은퇴를 미리미리 준비하는 사람만이 안락한 그 미래를 보장받을 수 있다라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 우리는 그것을 믿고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해서 공부하고 열심히 살아야 된다는 마지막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주시고요. 제 영상 주변 분들께 공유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널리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화이팅입니다.